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백팔십 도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확신을 해요. 저 또한 그런 시기가 있었고, 저 또한 초보자 시절에는 일목균형표의 구름대 돌파 이탈만 보고 알에스아이의 과매수 과매도만 보고 그걸 수학 공식처럼 따라갔어요. 안녕하세요, 해선총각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외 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백오십만 원, 최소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 만 오천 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좀 뻔한 차트 강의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내가 왜 해외선물 매매에서 그 좋다는 차트들은 다 써봤는데 왜 수익이 안 나는가, 이 원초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뭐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혹은 일목균형표 알에스아이 이런 지표들을 유튜브나 뭐 각종 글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다 대입을 해보고 실전에서 많이 활용을 해보셨을 거예요. 왜 남들은 좋다는 이 보조지표 가지고 다 수익이 나는데 나는 왜 수익이 안 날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모든 투자에서든 인생에서든 공부에서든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덧셈 뺄셈을 할 줄 알아요. 곱셈 나눗셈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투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캔들을 알고 추세를 알고 지지와 저항을 알고 보조지표를 알고 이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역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차트의 원리와 이 시장이 움직이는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모두들 역방향으로 거꾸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보조지표가 제일 마지막입니다. 맨 마지막이에요. 첫 번째로는 캔들을 공부하고, 두 번째로는 추세를 공부하고, 세 번째로는 뭐 지지저항을 공부하고, 우리가 이런 순서대로 투자를 시작하곤 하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보조지표 먼저 공부를 하기 마련입니다. 캔들과 지지저항 같은 가장 중요한 개념을 놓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은 앞만 보고 달립니다. 앞만. 우리가 투자에서 이런 격언이 있죠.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이 이야기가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는 있는데 본질적으로 우리가 당장 눈앞에 있는 캔들을 쫓아가지 말고 큰 틀에서의 캔들을 보자라는 겁니다. 삼십 분봉 캔들로 보면 직관적인 시장의 추세가 보여요. 예, 초보자들도 한눈에 볼 수 있을 정도로 좀 장기 분봉으로 보면 우리가 시장의 흐름이 한눈에 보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당장 눈앞에 있는 일 분봉만 보고 어? 볼린저 밴드가 팽창이네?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이네? 당장 눈앞에 캔들만 보고 단순하게 일 분봉으로 하루살이처럼 매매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장을 볼 때 한 시간봉, 네 시간봉, 뭐 삼십 분봉 이런 장기 분봉을 보면서 이전 지지값, 저항값, 적어도 이 정도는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진입하는 자리에서 확신이 생겨요. 단순하게 보조지표에 의존하지 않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저는 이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해손총각에게 문의를 주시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아마 영상을 보시는 투자자분들도 구십구 퍼센트는 공감을 하실 겁니다.
내가 이 차트의 원리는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단순히 이렇게 쓰면 좋다던데요, 저렇게 쓰면 좋다던데요, 볼린저 밴드가 상단선에 닿으면 매도라던데요, 알에스아이가 칠십에 닿으면 주가가 떨어진다던데요. 그런데 그 원리와 패턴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런 one-way 패턴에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해선총각은 항상 이 보조지표와 차트를 강의할 때 이 보조지표에 구성된 원리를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하면 매수, 이렇게 하면 매도, 이러한 차트를 볼 때 그렇게 두리뭉실하게 절대로 접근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보조지표는 수학 공식이 아니에요. 수학 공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유연하게 참고해야 되는 보조적인 도구예요. 보조적인. 그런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이 보조지표를 너무 맹신하는 경향이 있어요. 뭔가 수학 공식처럼 대입을 하고 대입한 값이 무조건 맞아떨어지는, 절대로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원리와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차트로 절대 수익을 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이 세 가지 정도는 꼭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 내가 차트를 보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적어도 캔들, 뭐 지지 저항, 추세 이 부분들을 알고 여러분들이 보조지표를 보셔야 승률이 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봐야 됩니다. 당장 눈앞에 일 분봉만 쫓아가지 말고 우리가 십오 분봉, 삼십 분봉, 한 시간 봉과 같은 이렇게 장기 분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추세와 흐름을 읽는 능력도 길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여러분들 보조지표는 절대 수학 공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특정 구간에 도달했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간다, 무조건 떨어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보조적으로 참고할 수 있는 분석 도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백팔십 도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확신을 해요. 저 또한 그런 시기가 있었고, 저 또한 초보자 시절에는 일목균형표의 구름대 돌파 이탈만 보고 알에스아이의 과매수 과매도만 보고 그걸 수학 공식처럼 따라갔어요. 하지만 해외 선물 시장은 네 번, 다섯 번, 뭐 열 번 수익을 본다고 하더라도 한 번 잘못된 실수를 하게 되면 그 순간 내 계좌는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어도 차트를 보고 내가 매매라는 투자자라고 한다면 이 차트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증권사 계좌 개설 혹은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고객센터 혹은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선총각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